실시간 운동 라이브 코스. 아침에 출근을 하기 때문에 오만 보만 걷겠습니다. 구름이 너무 이쁘네요. 오늘은 토요일인데 제주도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는 정자 같은 곳이 많아서 그냥 앉아서 쉴 곳이 너무 많고 비를 피할 곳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저기 앞에 유일하게 사람 한 분이 운동하고 계십니다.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십칠 분입니다, 여러분.
너무 이쁘네요. 와, 저 밑으로 내려가면 밑에 물이 있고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요? 와, 와. 여러분도 도시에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지만 저랑 같이 힐링 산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서치강물 애월 갈치한상.
아침에 몇 시부터 운동하세요? 아,
다섯 시 반에 나왔어요.
그럼 하루에 얼마나 걸어요?
이만보?
우와, 저 오늘 목표가 오만 보인데.
아, 그래요?
매일매일 걸어요?
네네.
뭐 운동 따로 뭐 하시는 거 있어요?
아니, 없어요. <laughs> 그냥 걷기.
아, 그럼 언제 제주도에 오셨어요?
어제.
아, 가, 가족들이랑?
네네.
근데 혼자서 걸어요? 저야 출장으로 혼자 왔는데 가족들 같이 다 원래 걷는 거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아, 네. 혼자 좋아요.
와, 아니 어린 시절에 걸었던 추억이 많으신가 봐요.
아,
그럼 여기 좀 추천해 주실 만한 데 없어요?
저도 중국에서 와서 잘 모르겠어요.
어, 어디서 오셨다고요?
중국에서 와서.
중국 어디? 길림?
상해, 상해.
우와, 그, 뭐, 그러면 한국 분이 맞으시?
네네네.
와, 그럼 상해에 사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여러분, 출근 전에 오만 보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움직이겠습니다. 아, 아, 제 이상형은 걷기를 좋아하는 여자분인데 이렇게 아침에 걷기를 좋아하시는 분과 잠시 대화를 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상쾌합니다. 여러분도 바로시작TV 망설이지 말고 그냥 해봐. 모든 거 망설이는 것보다 망설이지 않을 때 행복한 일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 내 행동, 내 생각 너무 급하게 내놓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고민하다가 안 하게 되면 그 싱싱함이 없어집니다. 사용할 수 있을 때 바로바로 사용하십시오. 이제 조금 뛰겠습니다.